하연아, 아빠랑 내일 사진 찍자. 그래. 아빠가 사진 예쁘게 찍어줄게. 그래. 내일 아빠가 찰칵 찍어줄게. 찰칵하고 찍어줄게, 사진. 그래. 그래야지 하연이가 예쁘게 나오지. 그래. 하연아, 너 저기 뭐야. 아빠가 계속 안고 있었는데 좀 불편했어? 그래. 좀 불편했구나. 지금은 좀 편안해? 어, 그래. 지금은 좀 편안하게 누워있지, 하연이. 그래. 아빠가 방금 전에, 아빠가 방금 전에 우리 하연이 기저귀 갈아줬지.
엄마 했다, 엄마 했다.
기저귀 갈았더니 엉덩이가 편안하지. 그렇지. 우리 하연이 오줌도 많이 넣었었는데. 엉덩이가 시원하지, 이제. 어때?
이제 할 말 없어.
이제 할 말이 없어. 아빠한테 다 얘기했어? 어, 이제 좀,
그만 말하고 안으시오.
이제 좀 답답하지, 이제. 어, 좀 답답해, 이제. 이제 안아줄까? 그래. 이제 안아줘, 이제? 안아줄까?